안녕하십니까. 더존한방병원 한의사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이거든요. 저희 병원에 오셔가지고 어, 추나가 뭐고 도수가 뭔지 많이 물으셔서 이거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나는 추나라는 말 자체가 밀고 당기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게 골반과 척추, 그리고 이 외에도 인체의 모든 관절에 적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추나의 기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먼저 이제 뼈를 맞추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근막을 이완시켜서 균형을 잡아서 뼈가 원상태로 돌아가는 그런 치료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꼭 뚜둑 소리를 내는 게 추나의 전부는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추나 치료하면서 재밌는 점이 환자가 스스로 틀어진 줄을 모르는 분도 많이 계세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목 교정할 때 이렇게 환자분 머리 위에 제가 이제 목을 교정하고 이렇게 앉아 있거든요. 앉아 있게 되면 목이 삐딱하게 누워 있어요. 그래서 제가 목을 교정하려고 목을 이렇게 바로 잡으면 어, 선생님 왜 목을 오른쪽으로 틀어버리세요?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 이미 뇌 내에서 몸의 신호 자체가 이미 틀어져 있는 겁니다. 이런 경우에 그대로 살면 어떻게 되겠어요? 계속 틀어진 게 스스로는 바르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교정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런 틀어진 신호 체계를 바로잡아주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모르는 버릇은 고칠 수가 없거든요. 뭐가 잘못인지 모르니까. 그래서 인지한다는 것은 치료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도수치료는 관절의 변이와 근막 긴장의 해소를 목적으로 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통증을 제어를 하고 주변 조직의 긴장을 풀어주고, 그래서 원래 운동 범위를 회복시켜주는 게 가장 치료의 목적입니다. 그리고 관절의 회복 과정 중에서 엠티티, 이제 운동치료 처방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운동치료를 통해서 회복된 관절을 유지시키는 운동과 그리고 강화시키고 스스로 할 수 있는 이런 능동적인 참여가 더 들어가는 게 도수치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이제 누가 하느냐가 중요하거든요. 추나는 한의사가 진단을 하고 직접 치료를 합니다. 그래서 추나는 한의사가 하는 걸 추나라 그러고, 그리고 도수요법은 이제 양의사 선생님께서 처방을 냅니다. 예, 치료에 대한 처방을 내면 이 치료 행위를 물리치료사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치료 주체가 다른 거고, 그리고 누가 하느냐가 전혀 달라지는 거죠. 그리고 그 추나와 도수는 비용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추나는 의료보험, 국민건강의료보험이 적용이 되거든요. 그래서 의료보험 적용을 받을 수가 있고, 도수는 비보험, 그래서 의료보험 대상이 안 됩니다. 하지만 그 개인이든 실손보험에 따라서 이 도수치료의 그 혜택을 볼 수 있는 경우가 있으니까 이거는 개인적으로 사전에 알아보셔가지고 방문해 주시면 비용적으로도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추나와 도수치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다음번에 기회가 되면 좀 더 깊게 알아보기로 하고요. 오늘 방송 보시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